자, 오늘도 준비된 상담들 정말 많은데요. 바로 다음 상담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상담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현재 고척동에 거주 중이고 실거주 목적으로 마곡 청구 아파트 24평, 그리고 우장산 동문 디이스트 24평, 마포 중동 계룡 중에 고민입니다. 출퇴근은 마곡 청구가 좋은데 여긴 구축이고 중동 계룡은 마포라는 점, 그리고 우장산 동문 디이스트는 신축인 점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자, 2년 뒤면 아이가 초등학교에 가는데요. 맞벌이 부부고 직장은 발산역, 서울역에 있습니다. 실거주 목적이지만 전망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하셨습니다. 자, 이번 상담 고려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세 개의 물건을 두고 고민을 하고 계시고 또 아이의 교육, 그러니까 요새 초품아 이런 게 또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진짜 짚어봐야 될 것 같고 부부가 통근하기에도 용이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장기적으로 미래 가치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주셨거든요.
굉장히 복잡하게 엮여 있는 상황이고요.
베스트 아파트.
현재 어떤 그 30, 40대의 특히 이제 신혼부부에서 이제 중년 넘어가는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 어떤 그 젊은 층들의 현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본 아파트들의 특징의 가격대가 대단지 아파트가 아니에요.
네. 아, 맞습니다.
한 6, 7억 정도의 소형 평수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고, 서울권 내에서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데 맞벌이 부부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내 집은 가져야 되겠고 출근은 해야 되겠고 가격은 올라야 되겠고, 이게 어떻게 보면 현재의 우리 젊은 층들의 현실이 아닐까 하는 좀 우픈 느낌 자체가 좀 들고, 네, 우픈 생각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그 두 맞벌이 부부가 열심히 벌어서 한 10년 정도 일하면 집을 하나 좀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 자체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우리가 지금 뭐 그 농산품 가격이 좀 비싸게 되게 되면 물품을 풀고 뭐 이 지금 그 필수제하고는 틀리긴 하겠지만 좀 뭔가 정책적으로 우리 높으신 분들이 어떤 집, 특히 주거 공간에 대해서는 좀 우리 젊은 층들이 노력하고 고생하게 되면 일정 시점 지나서 좀 편하게 내가 내 아이와 들어갈 수 있는 집을 좀 여건이 이렇게 안 될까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드는 좀 상담이 아닐까라고 보면서 좀 여론이 길었고요.
그렇죠. 공감하는 시청자분들 많으시겠어요. 네.
서론이. 여담이 좀 길었고, 자, 본 아파트 세 가지 아파트 중에 일단은 고르겠습니다. 고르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좀 더 확인해보자, 좀 더 뒤져보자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뭐냐면 강서구 아파트의 구축과 신축 중에 어느 것이냐, 또는 강서구 아파트가 아니고 마포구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낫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의 내용이에요. 내용이고, 실거주 목적이고 아이가 이제 내후년에 학교를 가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그 학교, 교육 환경도 중요하고요. 또한 이제 직주 근접을 좀 용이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미래 가치적으로 좀 오를 곳이 어딥니까? 라고 하는 질문의 특징으로 보여지는데, 먼저 마곡 청구입니다. 마곡 청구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평형대가 59제곱미터가 있고요. 209세대, 27년차 아파트, 용적률 315%, 31%에 대한 특징을 보이고 있고, 지금 위치적으로 봤을 때 신방화역에서 약 700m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아파트입니다. 자, 5호선 우장산역에서 약 250m 떨어져 있는, 200m 떨어져 있는 강서구 내발산동의 우장산역 동문 디이스트입니다. 디이스트. 신축 아파트고요. 87세대밖에 안 돼요. 2년차 아파트긴 하지만 205%에 42% 2종 일반 주거지를 깔고 있고 신축이기 때문에 지금 용도지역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주변에 지금 가장 이 본 아파트의 특징은 뭐냐면은 신축 아파트의 특징, 그리고 여기서 가장 세 아파트 중에 가깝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겠고요. 세 번째, 중동, 부천 중동이 아니라 서울시 마포구 중동입니다. 마포구 중동 아파트의 특징을 본다고 하면 마포구라는, 우리 시청자분들 말씀 마포구 아파트고요. 130세대, 180세대 아파트, 25년차 아파트고 255%의 3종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본 아파트를 지금 보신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 추후에 제가 도표로 말씀드리겠지만 마포구 아파트 괜찮겠네 라고 해서 본 아파트의 25년차 이 아파트가 직접적인 호재가 있을까라고 봤을 때 새 아파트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새 아파트 중에 제가 고른다면 정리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참고하셔가지고 일단 참고사항입니다. 참고사항. 이거 왜 좀 더 보고 싶은 느낌 자체가 들어요. 다른 아파트들을. 자, 마곡청구는 제외합니다. 새 아파트 중에서 마곡청구는 일단은 제외를 합니다. 일단은 우리 시청자분께서 직주 근접을 말씀하셨지만은 좀 더 움직이세요. 몇 정거장 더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바로 인근에 강서구 내발산동 동문 이스트 아파트가 있습니다. 가장 단점이 세대수입니다. 세대수고 일단은 지금 우장산역과 위에 지금 우리 시청자분께서 발산역으로 거의 한 정거장밖에 차이 안 나죠. 제가 볼 때 이 아파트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7억 정도가 있고요. 발산초등학교에서 300m 거리이기 때문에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여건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축이고 직주 근접도 용이하다. 그리고 향후 이 아파트를 강서구에 선택한다고 하게 되면은 향후 3, 4년 뒤에 더 열심히 모아서 출구, exit 하는데 좀 더 낫지 않을까.
나오시는데 좀 매도할 때 좀 편하게 좀 나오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 마곡 청구보다는 동문 디이스트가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강서구냐 마포구냐에서 마포구가 훨씬 입지가 좋죠. 그리고 우리 시청자 많은 분들께서도 강서보다는 마포구를 선호하는 현상들이 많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자, 본 지금 중동 계룡 같은 경우에 6호선 월드컵 경기장 640m, 180세대 2000년도에 주어졌고 현재 지금 255%. 금액대는 지금 거의 6억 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24평 동문 디이스트만 지금 7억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신북초에서 지금 중동 계룡 같은 경우는 119m, 굉장히 근거리에 있죠. 자, 25년차 아파트. 원래 지금 이 아파트가 모아타운 부지로 지정이 됐었어요. 근데 최근에 모아타운 대상지에서 제척이 됐습니다. 제척이라는 건 뭐냐면 제외가 됐습니다. 또 제외가 된 시점에서 일정 시점이 또 더 오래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이를 구축해서 기약 없이 키우시기보다는 일단은 나중에 exit 나오시기 좀 출구 전략이 있는 동문 디이스트에서 아이를 키우시다가 열심히 모아서 어떤 청약제도든 아니면 내 자금을 가지고 좀 더 대단지로 움직일 수 있는 전략을 피시는 게 옳지 않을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일단 요 아파트를 한번 추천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이 외의 아파트들이 좀 궁금하시다고 하게 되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게 되면 제가 우리 시청자분께는 성심성의껏 좀 더 디테일하게 상담을 좀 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